야무지게 갖다 놨네요. 고맙습니다. 자, 3페이지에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자, 정치의 의미서부터 가죠. 자, 정치가 무슨 뜻이냐고요? 정치가 무슨 뜻인지. 자, 크게 둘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상적 의미라는 것이 있어요. 일상적 의미. 자, 하나는 본질적 의미입니다. 자, 일상적 의미란 정치에 대해서 전혀 공부한 바가 없는 그냥 길거리 지나가는 아줌마에게 정치가 뭐냐고 물어봤을 때 대답할 것 같은 그러한 정치. 자, 지나가는 아줌마에게 물어보자고요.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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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줌마가 생각해본 적 없는데, 국회의원, 뭐 대통령, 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겠죠? 맞아요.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바로 그게 정치입니다. 자, 즉 나라와 관련, 국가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의 행위. 그렇죠? 자, 국가와 관련된 자, 일을 하는 사람들의 행위. 자, 이것이 일상적 의미죠. 즉 대통령이 하는 행동, 국회의원이 하는 거, 장관이 하는 거. 그렇죠? 이게 정치죠. 이게 정치입니다. 자, 그런데 본질적 의미는 이겁니다. 이해관계나, 자, 배분 문제, 이해관계나 배분 문제로 인한, 자, 갈등을 조정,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해관계나 배분 문제로 인한 갈등을 조정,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이해관계나 배분 문제로 인한 갈등을 조정, 해결하는 과정. 자, 여기서 이해관계, 그래서 이해가 뭐예요? 선생님 너무 이해가 잘 가요. 그 이해가 아니고요. 그 이해가 아니고 누가 이익 보고 누가 손해볼 것이냐. 누가 이익 보고 손해볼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자, 종호, 이익 보고 싶어요? 손해보고 싶어요? 아, 이익 보고 싶어요? 나도 이익 보고 싶어요. 그럼 지금 얘하고 나하고 지금 둘 다 이익 보고 싶으니까 얘하고 나하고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요. 이거를 조정해주는 과정. 이걸 조정해주는 과정. 이게 바로 뭡니까? 정치라는 겁니다. 자, 배분 문제. 배분 문제가 뭐예요? 배분이 뭐예요? 배분. 나눠주는 문제죠? 나눠주는 문제입니다. 그쵸? 자, 하늘이. 많이 갖고 싶어요? 조금 갖고 싶어요? 많이요? 똥인데요?
또 많이 줘, 많이 줘, 많이? 다 줄까? 조금 갖고 싶어, 많이 갖고 싶어, 조금 줄까? 조금 줘? 자, 금이면 금. 많이 갖고 싶죠? 나도 많이 갖고 싶어. 금 나도 많이 갖고 싶어. 자, 그러면, 자, 얘하고 나도 쌈 나겠네요. 그쵸? 자, 배분 문제로 인한 갈등을 조정하고 해결하는 과정. 조정하고 해결하는 과정. 자, 이것을 우리는 자, 정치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그러면, 자, 그렇다면, 자, 우리 집에서 엄마가 형제에게 콜라 한 병을 주면서, 자, 너희들 나눠 먹어. 이랬습니다. 자, 그래서 엄마는 이제 설거지를 시작하십니다. 근데 이제 애들 드디어 이제 싸움이 시작되죠. 야, 엄마, 내가 형이잖아, 엄마. 그러니까 엄마, 내가 엄마 너보다 2년이나 일찍 태어났으니까 엄마. 자, 내가 엄마 등치도 크고, 그러니까 내가 많이 먹어야 돼. 싫단 말이야. 형이 나보다 2년 일찍 태어나가지고 나보다 2년 더 많이 먹었잖아. 그러니까 나도 당연히 형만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합니다. 시끄러, 엄마. 형이 등치가 크잖아, 엄마. 내가 더 영양소가 많이 필요하잖아, 엄마. 자, 싫다고! 자, 이러면서 막 싸우기 시작합니다. 자, 이럴 때, 자, 엄마가 나타나죠. 나타나더니 이놈의 새끼들은 그냥 처먹을 것만 좀 싸우고 있어, 진짜. 자, 이러더니 대충 나눠주더니, 자, 알아서 처먹어! 이러면 끝납니다. 자, 엄마는 지금 뭐 한 걸까요? 엄마 뭐 한 거예요? 정치한 겁니다. 자, 형제간의 배분 문제로 인한 갈등을 조정 해결했지 않습니까? 엄마는 지금 정치한 겁니다. 그렇죠? 엄마는 정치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뭐 무시하지 말라면 정치인이란 말이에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교실에서, 자, 짝꿍끼리 서로 다툽니다. 자, 서로 막 다퉈요. 야, 넘어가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언제 넘어갔다고 그래? 어쩌고 막 싸웁니다. 이때 담임선생님이 나타납니다. 선생님, 선생님, 얘가요, 넘어가지 말기로 약속했는데요. 야, 또 넘어왔어요. 아, 내가 언제 넘어갔다고 그러냐고. 선생님, 얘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저 안 넘어간 적 없단 말이에요. 이때 선생님이 둘 다 찌그러져. 둘 다 찌그러져! 네. 자, 이러면서 둘 다 찌그러졌습니다. 자, 결국 갈등을 해결했죠. 자, 담임선생님 지금 뭐 한 거예요? 정치한 겁니다. 담임선생님도 정치인이었던 것입니다. 알겠죠? 결국 이해관계나 배분 문제로 갈등이 생겼을 때 이거를 해결 조정하면 이걸 다 뭐라 부른다? 정치라고 부릅니다. 이걸 정치라고 부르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때요? 자, 학생 어때? 자, 위에 있는 일상적 의미와 본질적 의미가 뜻이 같은 것 같아? 다른 것 같아? 네가 지금 나한테 배웠잖아. 네가 느낄 때 어때? 뜻이 같은 것 같아? 다른 것 같아? 다른 것 같죠? 맞아요. 언뜻 들으면 뜻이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뜻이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나 둘이 뜻이 똑같다? 똑같은 뜻이야. 볼까? 우리 집에서 콜라 때문에 나하고 내 동생하고 싸운 건 누가 해결해?
엄마 해결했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교실에서, 자, 우리 교실에서 내 짝꿍과 싸움 난 거 누가 해결해? 선생님이 해결했죠. 그러면 약사협회와 의사협회가 서로 싸움 난 거 누가 해결할까 이거? 우리 담임선생님? 담임선생님 가서 맞아 죽을걸? 자, 누가 해결해요? 자, 이것은 국회의원이나 장관이나 대통령이 해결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보통 이런 문제는 보건복지부 장관님이 가시죠. 보건복지부 장관님이 가셔서 두 타협을 시켜가지고 해결하죠. 그래요. 또는 보건복지상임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이 가셔갖고 뭐 타협을 시키죠. 자, 근데 그래도 안 되면 최종적으로 누가 나타나요? 대통령이 나와서 국민 여러분, 자, 이러면서 해결해버립니다. 뭔 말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결해버리거든요. 이해가십니까? 현대자동차 노조하고, 자, 사장님하고 싸움났어. 누가 해결할까 이거? 노동부 장관님이 가셔요. 노동부 장관님이 가서 해결합니다. 알겠죠? 그게 해결 안 되면 나중에 대통령이 가서 해결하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합니다. 결국 이거는 이 사람들이 하는 것, 결국은 쌈난 거 해결하는 것은 마찬가지였어요. 다만 이 사람들은 국가적 차원에서 쌈 났을 때, 해결했었죠. 근데 우리 엄마는 우리 가정에서, 우리 담임선생님은 우리 교실에서 쌈 났을 때 해결하는 겁니다. 결국 갈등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것은 마찬가지다. 이거죠. 다만 이것은 의미를 어디로 한정한 거예요? 국가로 한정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의 뜻이 협의가 되는 거죠. 협의. 좁을 협뜻의, 협의가 됩니다. 자, 이건 넓을 광 뜻의, 광의가 되죠. 그러니까 국가적 차원에서 쌈난 것만, 자, 이것을 해결할 때 정치라고 보는 게 뭐예요? 일상적 의미입니다. 근데 국가뿐만 아니라 어디든 갈등이 생겼을 때 이걸 해결한다면 이거를 정치로 보는 것이 이게 본질적 의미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 이게 훨씬 더 넓은 의미입니다. 이게 광의, 이건 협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가시 무슨 말인지요? 알 것 같습니까? 뭐 학생 알 것 같아? 좋아요. 바로 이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일상적 의미, 본질적 의미까지 봤고요. 자, 이번에는요, 정치를 바라보는 관점. 자, 정치를 바라보는 관점. 하나는 자, 국가현상설이라는 것이 있고, 자, 하나는 집단현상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국가현상설이란, 자, 정치는 국가에서만 자, 일어나는 특유의 현상이다. 이거죠. 정치는 국가에서만 일어나는 특유의 현상이야. 다른 데서는 정치가 일어나지 않고 국가적 차원에서, 즉, 자, 현대자동차 노조가 싸움 났을 때, 그 다음에 약사와 의사가 싸움 났을 때, 그쵸? 자, 이런 부분을 해결하는 것만을 뭐로 보는 거야? 요 정치로 보는 거죠. 그래서 정치는 어디에서만 일어난다? 국가에서만 일어난다. 자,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국가현상설입니다. 자, 그런데 집단현상설은 정치는 국가를 포함한, 자, 모든 사회 집단에서 일어나는, 자, 보편적 현상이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싸움이 안 나는 곳이 어디 있어요? 그냥 그래요. 가족끼리도 엄마 아빠 부부싸움 할 때 많고요. 자, 친구들끼리도 싸움할 때 많고요. 싸움 안 나는 집단은 없어요. 그죠? 어디든지 싸움은 다 납니다. 자, 그거를 그럼 결국 해결해야 돼, 안 해야 돼? 해결하죠. 그게 다 정치다. 자, 이게 바로 뭡니까? 집단현상설입니다. 국가도 그 많은 수많은 집단들 중에 뭐일 뿐이야? 하나일 뿐이다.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집단현상설이죠. 그냥 그래요. 자, 그런데 국가현상설은 아니다. 그런 건 정치가 아니다. 그런 건 정치가 아니고, 자, 아까 뭐 세월호 사건이 나가지고 어떻게 보상해 줄 것이냐, 뭐 이런 문제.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결국은 뭐 올림픽, 동계올림픽을 어디서 할 것이냐, 뭐 이런 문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고 이러는 거, 이런 건 많이 정치지. 무슨 집에서 뭐 콜라 가지고 나눠주고 막 이런 게 무슨 정치냐 지금 이게. 자, 그래서 국가적 차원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 싸움 난 거 해결하는 것, 그것만을 정치라고 본다. 자, 이렇게 보는 것을 국가현상설에 보는 거죠. 아, 위에서 말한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자, 일상적 의미하고 뭐하고 연결하면 되죠? 자, 그렇죠. 국가현상설을 연결하면 되죠. 자, 본질적 의미는요? 집단현상설과 연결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해가시죠? 그래서 자, 일상적 의미는 국가를 단위로 해서 갈등이 생긴 것을 해결하는 것만을 정치로 보는 관점이고, 그다음 본질적 의미는 국가를 포함한 모든 사회 집단에서 다 싸움이 일어나는 것을 해결하는 것을 우리는 정치로 보는 것을 집단현상설이라고 부릅니다.